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유월 십육일 예쁜 화분들로 영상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상단의 날짜를 기억하셨다가 문자 주시거나 화면을 캡처해서 주문 주시면 더욱 간편하게 화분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가성비 좋은 세트 구성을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일 번 화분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일 번 화분은 깨끗한 하얀 색상 바탕에 이렇게 큰 꽃으로 포인트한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세트 구입 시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종이컵을 넣어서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식재하기 딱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사이즈도 정확하게 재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팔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일 번 세트는 이렇게 여섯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고요. 세트 구입 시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래 보이는 이 번 화분은 개당 가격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는 수입분인데요. 이렇게 오 종 세트 구입 시 만 칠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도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종이컵이 이렇게 들어가고 조금 모자라는 사이즈죠. 빨간 포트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높이 팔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 번 세트는 이렇게 오 종에 만 칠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화분은 금석공방 화분입니다. 귀여운 고양이 캐릭터 화분인데요. 개당 팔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이렇게 칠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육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정권에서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고양이까지 사이즈를 재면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칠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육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삼 번 화분은 개당 가격 팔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의 꽃 모양을 세트로 구성해 봤는데요. 세트 구입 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디자인이라 어떤 다육이를 식재해도 굉장히 예쁜 화분인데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높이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토분 형태의 바깥에는 유약이 칠해져 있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목대 있는 다육이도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삼 번 세트는 세트 구입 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사 번 화분은 베란다나 키핑장 맨 앞줄에 이렇게 정리하기 좋은 사각분입니다. 개당 가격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사 번 세트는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카라꽃 디자인 두 개와 무당벌레 디자인 두 개, 장미꽃 디자인 두 개를 세트로 구성한 상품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높이는 칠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무당벌레를 입체적으로 만들어 놓으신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사 번 화분은 세트 구입 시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오 번과 육 번 소품은 귀여운 피규어입니다. 요즘 날씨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귀여운 피규어인데요. 제가 오 번 세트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남자아이가 이렇게 우비를 입고 있고 모자에는 개구리가 와서 앉아있네요. 여자아이가 이렇게 우산을 씌워주면서 함박 웃음을 짓고 있는 사랑스러운 피규어인데요. 세트 구입 시 삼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란다나 키핑장에 이렇게 놔두면 너무 사랑스러운 피규어인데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여자아이 기준으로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우산의 기준으로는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귀여운 소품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이는 소품은 남자아이와 여자아이가 이렇게 맛있게 수박을 먹고 있는 소품인데요. 이렇게 테이블에도 이렇게 수박을 썰어 놓은 굉장히 귀여운 피규어입니다. 동일하게 세트 구입 시 삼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사이즈는 남자아이 기준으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소품이네요. 삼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칠 번 화분은 우답골 공방에서 제작한 토분 화분입니다. 대문 위에 이렇게 장미넝쿨이 있는 디자인 하나와 예쁜 카페 디자인인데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개당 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기 때문에 세트 구입 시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칠 번 화분은 세트 구입 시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팔 번 화분은 캔디분입니다. 개당 가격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화분 입구 사이즈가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잘 타지 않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다섯 가지 얼굴이 겹치지 않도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세트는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릴 구 번 화분과 십 번 화분은 이렇게 프릴이 있는 장미꽃 디자인의 굽다리 형태의 화분입니다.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제가 구 번 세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색상 꽃과 붉은 색상 꽃을 이렇게 세트로 구성했는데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화분의 외경 사이즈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이네요. 구 번 세트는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그 옆에 보이는 십 번 화분은 붉은 색상 꽃 화분 하나와 주황 색상 꽃 디자인 하나를 세트로 구성했는데요. 역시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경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십 번 세트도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일 번 화분은 유유공방 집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세트 구입 시 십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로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대품 다육이나 목대 있는 다육이 아니면 늘어지는 다육이 식재하면 굉장히 예쁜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통풍이 될 수 있도록 바람길이 뚫어져 있고요. 아래까지 흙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십일 번 화분은 세트 구입 시 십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십이 번 화분은 정스공방 화분입니다. 도트 형태의 귀여운 화분인데요. 개당 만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십이 번 세트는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창가에 놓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칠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십이 번 세트는 세트 구입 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십삼 번 화분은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만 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세트 구입 시 오만 칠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제가 한 장 꺼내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화분의 입구는 이렇게 프릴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큰 꽃으로 포인트한 화분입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뚱딴지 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고요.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는 이렇게 ip사귀 형태의 예쁜 화분입니다. 아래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십삼 번 화분은 이렇게 핑크, 빨강, 그리고 파랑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세트 구입 시 오만 칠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세트부터 뚱딴지 공방 화분까지 그리고 예쁜 소품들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또 다양한 화분과 알찬 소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